네, 얼마 전 부실공사로 십 년째 주차장 누수가 방치되고 있는 하자투성이 아파트에 대해 보도해드렸죠. 그런데 보증공사와 입주민회의는 뒷짐만 지고 있고 지칠 대로 지친 입주민들은 결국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나섰습니다. 조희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부실 시공으로 인한 누수와 각종 하자가 끊이지 않고 있는 순천시 용당동의 한 아파트. 크고 작은 하자는 지금도 여전히 발생하고 있지만 시공을 했던 건설사는 이미 부도가 나 책임을 묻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 입주 계약자들의 피해를 예방하고 하자를 해결하는 책임은 주택도시보증공사에게 넘어갑니다. 하지만 보증공사는 자체 기준에 따라 이미 조치했고 나머지 하자는 입주민끼리 해결할 문제라며 방관만 하고 있습니다. 또 건설사가 부도가 난 이후 건설사에 납부했던 잔금은 인정할 수 없으니 자신들에게 다시 지불하라고 요구해 입주민들은 일억 원이 넘는 돈을 두 번이나 납부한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 당시 공사에 참여했던 한 관계자는 보증공사가 잔금 지급까지 요구하는 태도가 이해되지 않았다고 털어놨습니다. 건설사가 회생 불가능할 정도로 부도가 나면 보증공사가 사고사업장으로 지정해 계약금을 전부 환불해주는 것이 통상적인 절차라는 겁니다.
자기네들 과실이 크다. 이 늦장 대응한 거.
음음.
이것은 자기네들이 어떤 방치해 놓은 수준이다.
음.
또 뭐 그래서 저는 뭐 설마 잔금을 한 번 더 낼 일은 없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했던 거고.
음.
하지만 아파트 입주민 대표회의는 오히려 보증공사는 입주민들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배려하고 있다며 공사의 편을 들고 있는 상황. 입주민들 사이에서는 대표회의가 초기 대응을 못했다는 지적을 피하고 집값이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사태를 쉬쉬한 탓에 사건이 커졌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간 현 집행부를 믿고 좋은 결과가 있을, 있기를 바라면서 기다렸거든요. 보증사의 설립 취지가 수분양자들을 위한 거지 않습니까? 선의 수분양. 과연 보증사가 지금 그에 걸맞게 역할을 해가고 있느냐.
결국 일부 입주민들은 조만간 입주민 대표와 보증공사를 상대로 직접 법적 소송을 제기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희원입니다.